유도 해바지, 유도 해바지.
간다 호밍샷!
가빅 격구라.
스매시! 비스매시! 가자! 그렇지! <laughs> 애덕님 구독권 다섯 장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이작으로 가죠.
딴 건 몰라도 아이작은 또 안 지죠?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서로 출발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됐다. 자, 얘들아 가자! 얘들아 나 믿지? 이거 시작에 무조건 아이템 좋은 거 먹어야 돼, 이길라면. 와! <laughs> 이 초코우유가 뭐냐? 무기를 이렇게 눈물을 이렇게 장전해서 쏘는데, 아이고, 이러면 데미지도 올라가고, 이러면 데미지도 올라가고, 그리고 그 뭐야, 나중에 데미지 높아졌을 때 그냥 빨리 누르면 그만큼이 공속이 돼요. 공속이 무한, 무한인 겁니다, 사실상. 안녕하세요. 아, 찌밥 어서오고, 어, 찌밥 어서오고, 이런 놈은 이렇게 상대해주면 됩니다. 우후! 롤롤롤롤롤롤! 됐다. 이거 별로 안 좋은데? 돌려! 그렇지! Damage up! 자, speed up damage up 가자! <laughs> 님들, 구독권 열 장 먹고 가볼까요? 예? 오늘 구독권, 오야! 아, 나 까비. 아, 너무 방심했네. 아, 마켓 모드 다시 오네. 이 층부터 악마방이란 게 나와요. 보스를 한 대도 안 맞고 클리어하면은 일정 확률로 나오는데, 그, 보스 전에도 한 대도 맞으면 안 됩니다. 우후! 찐따 어서오고! 찐따 어서오고! 일로와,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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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빠빠빠빠빠. 오케이. 이게 악마방입니다. 자, 악마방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하지만 우리한텐 주사위가 있어서 이 아이템을 가자! 쓰레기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입구가 황금색이었던 방 있죠? 그 방에서 무조건 예, 나와줄 겁니다. 사기템. 아, 이라인. 아, 한 칸만 더 채면 되는데. 비밀방? 비밀방에 몬스터 나올 수 있어. 이런 이 주사 먹고 내려갑시다. Speed up 나쁘지 않아. 우리는 빨리 깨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악마방 안 갔잖아 지금, 그치? 메가사탄 노리자. 메가사탄이 그 다섯 마리의 그 보스 중에 제일 약하거든요. 아, 까시방 안녕하세요. 자, 아이템! 그렇지! 와! 열사번! 꿀잼 어서와! <laughs> 개사기템입니다 여러분. 뿌! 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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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laughs> 안녕하세요. 잠깐만, 이거!
우야! <laughs> 달달합니다. 달달해요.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뿌! 안녕하세요. 아이고, 니가 보스냐? 야, 니도 보스라고 쳐주냐? 와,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뿌! <laughs> 아, 공격 속도 증가 너무 좋아. 냠냠. 저거 다 외워놓냐고요? 예, 저는 아이작 아이템을 싹 다 외워뒀어요. 시너지까지 외워뒀죠. 예. 아, 뭐야, 쟁여도 쟁여도.
넘어가자.
안녕하세요. 아, 야, 근데 저거 폭탄 떨구는 게 데미지는 좋거든? 근데 컨트롤이 어려워. 아, 얘 좀 센 놈이다. 어! 일로와. 오! 돈 떨군다. 오! 아, 가포! 아이, 미친, 일로와. 뿌! 들어가. 수고했다. 어? 이거! 냠냠. 돌림판! 이거 먹어. 냠냠. 스포샷, 그렇지! 너무 사기치는 거 아닌가 조금 고민이 됩니다. 이거 먹자. 아. 폭탄 쏘는 것도 사기긴 한데 어, 너무 사기여서 다음 층으로. 아, 일로와. 후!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뿌! 뿌! 안녕하세요. 딱대. 딱대. 아야. 후! 와, 이거 뭐야? 오, 저거 뭐야? 거미를 소환해. 와, 안돼! 내 뼈 이제! 일로와! 일로와, 넌 진짜 용서가 안 된다. 일로와! 냠냠. 악마방 안녕하세요. 돌림판! 에이! 아, 나가면 다치는데. 아, 오, 열려있어! 열려있어! 악마방 열려있으면 이긴다! 악마방 열려있으면 이겨, 진짜! 안녕하세요. 황금방 제발! 돌려, 돌려, 돌림판! 일정 확률로. 와! 잠깐만, 진엔딩? 진엔딩 보고 끝내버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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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씨. 안녕하세요. 아, 진짜. 아, 진짜 구데기템 그만해. 와, 안 돼! 악마방 확률! 아, 포탑으로 때리는 거 에바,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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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에반데? 자, 여기서 이거 먹어줘야 됩니다. 가자! 가면 먹읍시다. 이게 가면이 오십 퍼센트 확률로 타격 무시해요. 예, 이거. 안녕하세요. 딱대! 아! 그래, 우와! 후, 들어가. 아, 진짜 더럽게 안 주네, 진짜. 일단 나갑시다.
이거는 얘를 먹어야 돼요. 얘. 얘가 꽤 좋아요. 진엔딩 봐. 얘들아, 진엔딩 봐. 진엔딩 체력만 많으면 볼 수 있어. 하, 체력을 파밍할 수 있냐 없냐인데 가자. 가자. 여기서 진엔딩 아니면은 보스 네 명 중 하나 잡을 가능성이 없긴 해 지금. 허쉬 잡기엔 시간이 모자라서. 자. 어, 어, 와! 와! 오! 네. 자. 돌려 돌려 떨리판! 오, 레이저? 퐁당 퐁당? 잠깐만, 뭐 먹어야 돼? 스테이크 먹자. 스테이크 먹으면 어떻게 되냐? 이걸 쓰면은 따따라따 아이템이 나온다는 말씀. 자, 안녕하세요. 돌려 돌려 돌림판! <gasps> 데드아이! 공격하고 있으면 데미지 증가! 이제부터 빨리 올라가야 돼요. 근데 얘들아 삼십 분 지났거든? 애덕님 이제 허쉬 못 잡아. 그럼 이제 애덕님 뭘 잡냐? 그 보스 중 하나는 잡아야 되잖아, 클리어인데. 뭐, 뭘 잡으실 셈인 거지? 올라가 줍니다. 후! 저기. 그렇지! 이제 올라가면! 안녕하세요. 아, 아니 미친. 자, 한번 자주고 갑시다. 자, 후! 자, 얘는 최대한 가까이에서 때려야 돼. 이 티비를 때려야 되거든요. 죽어! 자, 이러면 다음 페이지로 변해. 이 페이지 들어가거든요. 날개 달고 변합니다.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그리고 이 빗줄기 따라서 피하면 공격을 안 맞아요. 그리고 공격하면 다음 페이지. 어차피 그 홀리 쉴드가 하나 생겨요. 홀리 쉴드 플러스 하늘 날개 플러스 그 스탯 증가 플러스 막 여러가지 주기 때문에 예, 사실상 이제 깨기만 하면 됩니다. 자, 딱대. 자, 아직 홀리 쉴드도 안 줄었는데? 아직 한 대도 안 맞았는데?
넘어가자.
어? <laughs> 자, 체력이 한 칸 까였지만 괜찮습니다. 뭐야? 잠깐만. 와! 오니? 다시 또 빨개. 오, 야, 이거 처음 보는 패턴이야. 이거 처음 보는 패턴이야. 죽어!
애덕님은 뭔가 이미 끝났네요. 죽은 건가요?
신기하게 생겼네.
애덕님, 그 깨면서 혹시 다섯 마리 보스 중 하나 잡으셨나요?
아니요, 그러니까 체스트로 들어갔다가 거기서 템 먹고 가라 그래서 갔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가지고 그냥 들어갔어요.
네네.
그래서 끝났더라고.
아, 그래서 그냥 상자 들어가고 끝났어요?
어, 그래서 뭐 잡고 있길래 구경하고 있었어요.
<laughs> 구독권 열 장. 어, 왔다! 애덕님 구독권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달다 달어 달다 달어! 애덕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아무튼 그럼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오케이, 수고하세요.
에바 에바.